이야! 가자! 가자!
They're making a real show of this run. Can they survive this?
<laughs> 플레이어 한 명이 사망.
어? <laughs> 끝나버렸다.
아, 여러분, 파크라이가 끝났습니다. 딱히 메인 미션 그건 없네요. 요거는 진행할 것만 있고.
그럴 줄 알고 윙슈트가 있죠. 최고의 미션이.
윙슈트요? 잠깐만요.
이게 클러치 딕슨이 여러 개예요. 자동차 타고 하는 것도 있고 비행기 타고 하는 것도 있고. 윙슈트가 근데 조작법이 어려운데 그걸로 고개 비행을 하라니까 많이 어렵죠.
윙슈트 하는 것도 있고. 아, 이거야?
August 21st, 1973.
비행의 왕.
Possessed by the spirit of American ingenuity, Clutch Nixon.
이거 같은데요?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여기 있네요. 윙슈트 입고 하래요. 비행의 왕.
네, 이거일 가능성이 큰 것 같은데. <laughs>
3, 2, 1, 고! 우후!
네, 이거네요.
우후!
They've got the hang of it.
야, 이거 잠깐만. <laughs>
네. <laughs>
야, 이거 시작부터 힘들어. <laughs>
자, 이거 최소 30분 걸리는 미션.
아, 미쳤다.
예, 점프해야 돼요, 점프해야 돼요. 시작할 때 점프하셔야 돼요.
시작부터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윙슈트! 안 돼! 윙슈트 입었다고!
어? 아, 이번 제가 잘못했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뛰니까 좀 그렇다.
하, 토 나온다, 토 나와, 이거. <laughs> 심지어 노래도 신나, 막.
일단 먼저 뛰시고 제가 뛸게요, 그럼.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알겠어요. 이렇게 해볼게요.
아, 이 정도로 토 나오시면 안 돼요. 아직.
이야! 가자! 가자!
They're making a real show of this run. Can they survive this?
<laughs> 플레이어 한 명이 사망.
어? 왜 죽었지?
<laughs>
저 왜 죽었죠?
글쎄요. 혹시 백엔샵에서 윙슈트 사오신 거 아니에요?
저 상공에서 날고 있는데 갑자기 추락사했어요.
<laughs> 뭐야. 싸구려 윙슈트. 야, 가자! 가자! 오! 통과 못했어, 통과 못했어. 통과 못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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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가?
A death maze of trees and rocks is coming up.
야, 이걸 사람이 하라고, 이걸?
일부러 겹칠까봐, 동선 겹칠까봐 안 했는데.
아, 우와! <laughs>
<laughs> 오.
<laughs>
나 아까 거의 다 통과했는데.
3 days later.
확실히 힘드네요. 그래서 창쟁이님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컨트롤 하셨구나. 어휴, 앞장서셨다. 창쟁이님 뒤를 따라라.
이게
카메라맨 뒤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만약에 정말 저녁 때까지 못 깨서 저녁에 아침을 먹으면은 전 그걸 절대 저녁이라고 부르지 않을 거예요.
아닙니다.
아침이라 부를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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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났어요, 지났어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통과했어요, 통과했어요, 통과했어요.
클리어가 보인다!
카메라맨 잘 쫓아가고 있어요. 잘 쫓아가고 있어. 카메라맨 잘 쫓아가고 있어!
안 돼! 마지막!
안 돼!
안 돼!
<laughs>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저걸 못 통과했어. <laughs>
어떻게 둘 다 결승전을 통과를 못해?
아, 마지막 못 통과했어. 와, 진짜 아깝다. 하나, 하나, 하나.
하나하나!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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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하나하나! 마지막에!
간다! 어? 왜요? 끝난 거 아니에요? 어? Why?
제가 바다에 빠졌어요. 호수에 빠졌어요.
아, 그 마지막 거 통과하기 전에요? 와, 진짜 이거 판정 너무 심하다. 저는 무리하지 않고.
참모리님 생기면은 추락을 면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어?
자.
왜요?
아니, 왜, 진짜.
또? 안 돼!
당신이
<laughs>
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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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창재님 멘탈 터져가신다. 가지야.
They've got the hang of it.
네, 잘 통과했어요.
A death maze of trees and rocks is coming up.
가라, 임집사. 전부 다 뚫어버리는 거야.
It's going to be very tight quarters in a moment.
김집사님의 슈트는
Let's hope they make it.
하늘을 뚫는 슈트다.
They're coming up on the most dangerous part of the course now.
우! 아이고, 저 못 먹었어요. 하지만 이거 먹으면 괜찮겠죠?
They've almost done it now. This is the final stretch.
오케이. 안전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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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쏴쏴. 아이고, 아이고.
못 먹어도 돼요, 못 먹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것만.
못 먹어도 돼요!
마지막 것만. 마지막 것만. 예!
<laughs> 임집사가 캐리한다! <laughs>
이게 되는구만. 아, 끝났다, 끝났다.
피자 먹을 수 있어.
아우, 끝났다, 씨. 끝났다, 씨. 끝났다.
이 돌팔이 새끼들아.
<laughs> 아씨, 드디어 깼다. 아, 창쟁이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덕분에 엔딩도 깨고, 윙슈트도 깨고.
그지 같은 놈들. 다 집어던질 거야.
<laughs> 에이.
아이고, 이 새끼들아.
<laughs>
너 때문이야.
다 던져, 다 던져. 다 없어. 없애버려, 저거. 아무도 못하게 없애버려, 저거.
아, 네.
터져버려, 그냥.
누가 보고 있는데?
어? 누구야? 증거를 인멸하라. <laughs> 아니, 왜 쓰러져 계세요? <laughs> 쫄쫄 쫓아다녀, 이 창. 아니, 뭐야, 이거. 삽 몇 개나 박혀있는 거야, 이거. 자, 그러면, 왕도 깨고.
이거 못 뽑아요, 심지어.
<laughs> 그니까요, 저거 밖에서 안, 윙슈트도 깼으니 들어가 봅니다.
저도 뽑으려고 지금 온 건데 못 뽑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아유, 야, 야, <laughs> 야, 저리 가, 저리 가.
아, 수고하셨어요.